말씀이 인간이 되신 예수님 다음으로 하나님이 세상에 베푸신 큰 선물은 그분의 기록된 말씀이다. 말씀에 기회를 주기만 하면 그 말씀이 우리 심령을 불타오르게 할 것이다. 오늘의 하시오 말씀은 시편 18편 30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아멘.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길을 걸어가고 계십니까? 우리가 걸어갈 수 있는 가장 좋은 길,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기에 가장 완벽한 길이란 어떤 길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다. NIV 성경에도 이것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His way is perfect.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은 완벽하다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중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그 길을 걸어가고 계신 분들이 계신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완벽하고 완전한 축복의 길을 걷고 계신 줄 믿습니다. 또한 이어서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순수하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흠이 없다는 것입니다. 또 참되고 티가 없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점검해 본다면 하나님은 흠이 없고 참된 말씀으로 우리를 완전한 길로 인도해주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에게 방패가 되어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면서 점검해야 할 것은 나는 말씀 위에 바로 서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걸어가는 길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가장 완벽한 길인가? 이것을 매일매일 우리는 점검하며 힘들수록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의 방패가 되어주실 하나님만을 붙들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찬양 중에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여러분, 이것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보이지 않지만 그분의 인도하심은 가장 완벽한 인도하심입니다. 만약 그곳이 광야일지라도 또 사막일지라도 길을 만드시고 강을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놀라운 역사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에만 의지하며 살아갈 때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아멘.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방패로 삼아주시고 오늘 하루도 강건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길만을 걸어가기를 결단하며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